사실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남들도 다 싫어해요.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친구를 내가 갖고 있어야만 되는 나의 사연이 있을 뿐이지요. 그래서 오래된 친구이지만 손절해야 되는 사람들은요, 보통 우리가 싫어하는 단점들을 다 갖고 있어요. 뭐 잘난 척하고 자기 말만 하고, 그리고 같이 있으면은 인색하기도 하고, 또 인색하지 않은 사람 중에서는 내가 냈다고 낸 척하고 자기 과시를 하고, 그리고 때때로 그래도 내가 너보다 잘났어 하면서 가끔 나를 갖다 깎아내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오래된 친구들이라도 언젠가 결별을 갖다 해야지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런 사람은 왜 사겨요? 문제는 우리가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사귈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기 때문에 항상 결별해야지 하면서 결별하지 못하는 거지요. 결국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싫어하는 단점을 가진 친구하고는 결별하면은 내가 더 편해질 수도 있지요, 거기에서는. 그러나 그러지 못하고 있다고 해서 자신을 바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지 못하는 데는 그거를 상회하는 이익이 나한테 인정하기 싫지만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결별하지 못하고 있는 분도 현명하신 분이고요. 만약에 그런 친구를 결별했다 그러면 용감한 분이시고요. 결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요, 그거는 이렇게 나쁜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랑 사귀어야만 됐었던 이유를 내가 극복한 거기 때문에 모두 다 지혜롭고 현명한 거예요. 착각하고 있는 경우는 보통 몇 가지에서 생겨요. 첫 번째는 과거와 현재의 괴리에서 생겨요. 과거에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좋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친구하고 나하고 과거에 굉장히 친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잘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잘 나가게 되면서 엄청 바빠졌어요. 그래서 나한테 연락이 뜨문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잘 나가게 되면 이렇게 나를 갖다 멀리할 사람이었으니까 좋은 사람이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인 거예요. 잘 나가더니 연락 안 한다. <laughs> 알고 보니까 내 진정한 친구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과거와 현재의 차이에서 나오게 돼요. 두 번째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친구가 예를 들어 좋고 싫음이 분명한 친구예요. 그 친구는 나를 대할 때는 나한테 잘해줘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 매몰차게 해요. 그런데 나는 누가 누구한테 매몰차게 대하는 거를 보면은 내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요. 아, 저 친구가 나한테 대하는 것과 다른 면이 있어. 사실은 이게 둘 다 맞는 얘기인데요. 사람들한테 다 못되더라도 나한테만 잘해주면 나한테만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는 것도 맞는, 맞는 말이고요. 그런데 사람들은 결국은 예외가 별로 없게 돼요. 어떤 사람이 부모를 대하는 거랑 직장 상사를 대하는 거랑 가족을 대하는 거랑 친구를 대하는 건 비슷하거든요. 다른 사람 다 욕하는 사람은 언젠가 나도 욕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점에 있어서는 경계할 만도 하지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시간의 차이에서 나오고, 두 번째는 어떤 대상이냐의 차이에서도 나오고요. 세 번째는 또 상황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술 친구들이 있거든요. 술 마실 때는 다 진정한 친구들이에요. 술 마실 땐 다 해준대요. 술 깨면 나 그런 얘기를 언제 했지? 하고 안 해줘요. 어떤 친구는 돈 얘기만 나오지 않으면 너무 좋은 친구예요. 이 정도 친하니까 백만 원 좀 빌려달라고 해도 되나? 했는데 그 친구는 돈에 무척 민감하거든요. 그런 분들 있지요.
그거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서워서예요. 왜냐하면 친구 사이에서도 무서운 애들이 있어요. 그 사이에 몇 번 얘랑 헤어지려고도 해봤거든요. 그럼 무섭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는 걔가 무서워서요, 걔가 하자는 대로 끌려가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두려움에서 기인해요. 두 번째는 어디에서 기인하냐 하면은요, 심리적 보상에서 기인해요. 나는 내 외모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어요. 사실 외모에 대해서 열등감이 있으면 엄청 외모가 잘된 사람이랑 있으면 날 비교하면서 더 열등감에 빠질 것 같지요. 그러나 그런 분들 중에 꼭 그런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는 분이 있어요. 엄청난 극강의 외모를 가진 친구들이랑. 왜냐하면 그러면 그때라도 같이 있으니까 왠지 좀 기분이 괜찮아지거든요. 내가 원하는 대학을 나오지 못했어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맨날 자랑해요. 내 친구 중에 누구는 의사고 누구는 변호사고 내 친구들은 다 잘 나가. 그런데 그 친구들이랑 있으면 괴롭거든요. 그러나 그런 친구들이 나한테 있다는 것만으로는 내가 이렇지는 않지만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었다라는 걸 하면서 나한테 위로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워너비인 친구는 또 조금 못 되더라도 옆에 있게 돼요. 그 다음은 또 뭐가 있냐 하면은 외로워서예요. 외롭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라도 있는 게 없는 것보다 낫거든요. 그런데 왜 이게 그 악순환으로 돌게 되냐 하면은요, 우리는 거리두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거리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거리두기 타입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나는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요, 성인이 돼서 사회생활 하면서는요, 나는 친구를 가급적 안 만드는 쪽으로 움직여요. 항상 깍듯이 예의가 있고. 그래서 사실은 내가 안 만들어 놓고 나서 나는 친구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가끔씩 힘들고 외로워질 때 연락할 사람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외로움에 대비하기 위해서 남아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지요. 여기에 연결선상에서 이런 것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친구가 없으면 이상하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를 자기 생각으로 내재화해요. 그러니까 딱 한 명만 남겨놔요. 좀 못됐더라도. 마지막 경우는 결국은 불안장애나 우울증이 있게 되는 거예요. 불안장애나 우울증이 있게 되면 약해지거든요. 약해지니까 의지할 사람이 필요하지요. 그런데 요 많은 것들은요, 어느 한 가지가 아니라 다 조금씩 섞여져 있어요. 손절해야 되는 사람이랑 손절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래서 이것들이 다 뒤섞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정을 해결하기 전까지는요, 유튜브나 책에 나오는 그 어떠한 신기한 기법으로도 손절하지 못해요. 오히려 손절한다고 했다가요, 좀 이따 먼저 연락하고 기어 들어가거나요. 손절, 아, 기어 들어간다는 건 좋은 표현은 아닌데, 네, 그러나 적절한 표현이긴 해요. 아니면은 손절한다고 했다가 와다다다다다다닥 하는 거에 넘어가서 어 그래 잘못했어 하고 또 나가게 돼요. 아, 마지막 경우가 하나 또 있어요. 그 친구가 집단에 있을 때예요. 나머지 세 명은 내가 좋고요, 내가 진짜 손절하고 싶은 애 하나만 있거든요. 근데 얘랑 손절을 하려고 그러면은 나머지랑도 관계가 어색해질까 봐 손절을 못하는 경우이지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남도 싫어해요. 우리 모임에서 쟤 이렇게 하자고 하면은 진짜 내가 올바랐던 거면 친구들이 다들 먼저 내가 총대 매주니까 전부 좋아해요. 그러나 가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나는 진짜 저 친구가 마음에 안 들면서 제가 없어졌으면 하거든요. 그러나 사실은 사람들은 다 내가 없어졌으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다들 슬금슬금 저 친구 편을 들어요. 그럴 때 너무 우리가 극한으로 싸우지 마세요. 그러면 친구를 다 잃게 돼요. <laughs> 그럴 때는 내 생각을 한번 돌이켜보세요. 나는 쟤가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쟤를 감싸는 걸 보면은 혹시 내가 문제였나? 하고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절해야만 되는 유형의 사람을 하나 뽑으라. 그러면요, 실질적인 금전적인 타격을 주는 사람은 손절해야 돼요. 진짜예요. 결국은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단지 돈을 손해봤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돈까지 손해볼 정도가 됐다는 거는 갈 때까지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친구가 여러분한테 단지 그게 돈을 빌려가서 안 갚는 게 아니더라도요, 그 친구가 시도 때도 없이 우리 집에 와서 자는 바람에 실질적으로 내가 내고 있는 월세의 삼분의 일이 저 친구한테 가고 있어. 보증금이랑 합치면 손해를 보고 있어도 되고요. 어쨌든지 간에 그 친구로 인한 금전적인 손해가 백만 원 이상이잖아요. 그때는 그냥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한번 돈을 손해보잖아요. 그러면 그게 계속 마음에 남아갖고요, 결국은 안 만나게 돼요. 그 친구로 인한 누적 손해가 내 한 달 월급보다 더 많아요. 그리고 그 친구를 만날 때마다 내가 그 액수가 손해봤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 그거는 손절하셔야 되고요. 사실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요, 손절됩니다. 저절로. 그 친구가 돈 갚지 않는 한 손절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돈으로 손절시킨 겁니다. 첫 번째는 좀 싸워야 됩니다. 싸워서 이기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싸우면 불쾌한 감정이 생기게 되지요. 불쾌한 감정이 생기면 멀어지게 돼요. 그러나 이렇게 문제가 있는 친구를 끌고 가시는 분들을 보면은요, 굉장히 싸우는 거를 싫어하거나 무서워하세요. 싸우지 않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질질질질 끌려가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떤 특성이 있냐 하면, 첫 번째, 이 특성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나쁜 사람하고만 있을 때만 그런 거니까 절대로 이 특성을 바꾸고자 생각하시거나 내가 바보 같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첫 번째는 이런 분들을 보면은요, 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미리부터 걱정을 많이 해요. 최악의 상황만 생각해요. 이 친구랑 헤어졌는데 이 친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 진짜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너무 웃으면서 잘 지내거든요. 강박이지요. 강박도 불안과 두려움의 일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겁이 많아요. 겁이 많으니까 왠지 이 친구랑 이렇게 되고 뭔가 문제가 생긴다는 것 자체가 싫어요. 겁이 많은 분들은 무조건 싸움을 피해요. 그러면은 싸우지 못하니까 계속 끌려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착한 분이 있어요. 남이 얘기하면은 오래 잘 들어줘요. 남의 입장도 잘 수용해요. 그리고 나서 사람도 별로 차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분도 있죠. 겁도 되게 많으면서 되게 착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나쁜 관계를 갖다 끊어내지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거는 함께 싸워야 돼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예요. 예를 들어서 나랑 이 싸움을 하는 동안 같이 싸워줄 심리적 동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게 가끔은 친구가 되기도 하고요, 부모가 되기도 하지요. 그러나 여기에서 또 역설적으로 발생해요. 결국 나쁜 친구나 나쁜 사람들한테 끌려가는 분들을 보다가 보면은요, 아니 그렇게 싸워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일단 이 사람을 왜 만나고 있어요? 인간은 전부 욕망이 좌우하거든요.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지내고자 하는 욕망을, 그게 이성이건 동성이든 간에 우리는 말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악순환이 있는 거예요. 나쁜 관계를 끊기 위해서는요, 그 관계에 대항할 수 있는 새로운 좋은 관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쁜 관계를 맺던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쟤 누구 만나더니 사람이 변했어. 자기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해졌거든요. 그러나 내 입장에서는 사람이 변할 수 있는 거는 이 사람을 만났기 때문이지요. 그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보통 그동안 안 받던 빚을 받아내게 돼요. 자꾸 옆에서 남자친구가 언제까지 안 받을 거야 해서 남자친구한테 떠밀려서 돈 내놔 그랬다가 싸워지면서 멀어지게 되든가요? 혹은 여자친구가 아니 왜 그렇게 바보 같아 해서 여자친구한테 떠밀려서 내 앞에서 문자 쳐, 돈 내놓으라고. <laughs> 그래서 여자친구 앞에서 문자 쳤다가 그때부터 싸우게 되지요. 싸우는 첫 번째 방법은 나를 지지해줄 사람을 갖다 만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싸우기 위한 또 두 번째 방법은 결국은 멀어져야 멀어진다는 거를 갖다 인지해야 돼요. 물론 멀어졌다, 멀어진다 라고 선언을 하고 그 선언이 싸움이 돼서 결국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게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나 또 그 방법도 있을 수 있지만 또 반대의 방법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슬금슬금 슬금슬금 내가 멀어지잖아요. 그 사람은 나랑 멀어지는 마치 슬금슬금 슬금슬금 괴롭힐 다른 사람을 찾게 돼요. 만약에 내가 매주 만나고 있잖아요. 그 친구한테 네가 나한테 손해 끼치니까가 아니라 내가 이 핑계 저 핑계 대갖고 이 주일에 한 번 만나잖아요. 그럼 그 친구는 나 말고 괴롭힐 사람을 갖다 한 사람 모색하거든요. 그러다가 나랑 한 달에 한 번 만나고 저 친구는 한 달에 세 번 만나서 딴 사람을 괴롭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나를 별로 신경 안 쓰고 매주 저, 저 사람을 괴롭히는 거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슬금슬금 슬금슬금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덜 만나다가 보면은요, 또 멀어지게 돼요. 그러나 결국 앞에 말한 대결과 회피가 결국은 우리는 뒤섞이게 하, 되는 거예요. 어느 한쪽을 원하게 되지만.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하게 되는 거지요. 강아지로 비유를 들면은요, 강아지들은요 달아나면서도 짖어요. 동시에 달아나면서 동시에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연하게 하세요. 달아나면서 싸우고, 싸우다가 달아나고, 그러다가 보면 멀어져요. 그러나 그거를 굉장히 평화롭게, 굉장히 단칼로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끝내겠다라고 생각하다가 보면은 오히려 잘 안 돼요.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관계가 있는데 그 관계를 정리 못하는 분들한테 분리수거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분리수거라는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다가 보면은요, 관계를 모두 다 끊어버리거나 끝까지 이어버리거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서 뭐라고 되어 있죠? 분리수거예요. 순서대로 관계를 정리할 수도 있는 거고 관계를 선별해서 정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거는 약간 필요가 있을까봐 내버려 둘 수도 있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계의 분리수거가 필요한 분들한테는 진짜 관계의 분리수거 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살다가 보면은 손절해야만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뚜렷한 신호가 보이기 시작했을 때 놓치면 안 돼요. 저는 의외로 그 뚜렷한 신호를 금전적인 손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나 이럴 때 중요한 점은 내가 그 사람과 손절하지 못하는 거는 그 사람의 요인도 있지만 나의 요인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나한테 잘못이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나의 요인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어떤 점을 조금만 내가 인지하고 바꾸게 되면은 나는 그 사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군가의 도움을 갖다 얻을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조금은 이 순간은 바뀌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관계를 갖다 바꾸는 방법은요, 사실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우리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유념을 해둬야 되는 거고요. 거기에서는 강한 방법도 있고 약한 방법도 있고 긍정적인 방법도 있고 부정적인 방법도 있고 때로는 내가 힘들어하는 방법도 있지요. 우리는 항상 좋은 것과 나쁜 것 사이에 선택하려고 하잖아요. 관계를 손절할 때는요, 나쁜 거와 나쁜 것 사이에 선택하게 돼요. 이런저런 나쁜 거를 선택하다가 보면은요, 결국은 그날이 와요. 그러나 나쁜 거를 하나도 선택하지 않고 긍정적이고 행복하고 깨끗한 결말을 원하시잖아요. 여러분은 계속 그 관계에 끌려가게 돼요. 오늘의 심리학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